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매일 혈압약을 먹고 있는데도 여전히 가슴이 답답하고 계단만 올라도 숨이 차신가요? 혹시 이 약을 평생 먹어야 하나? 하는 막연한 불안감에 시달리고 계시지는 않나요? 안녕하세요. 83세 순환기내과 전문의 김영환입니다. 저는 지난 50년간 이 분야에서 2만 명이 넘는 환자분들을 직접 진료해 왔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우리나라 성인 3명 중 1명이 고혈압을 앓고 있고 60대 이상에서는 절반 이상이 혈압약을 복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이 해마다 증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제가 대학병원에서 40년, 개원의로 10년을 일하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혈압약만으로는 근본적인 해결이 어렵다는 점입니다. 물론 약물 치료는 중요합니다. 하지만 의사들이 진료실에서 시간 부족으로 자세히 설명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제약회사들이 굳이 강조하지 않는 사실도 있습니다. 바로 우리 몸의 혈관을 근본적으로 건강하게 만드는 방법 말이죠. 실제로 제 환자 중 63세 여성분은 15년간 혈압약을 복용했음에도 늘 피로감에 시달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권해드린 황금 루틴을 통해 6개월 만에 약물 용량을 줄일 수 있었고 지금은 활기찬 일상을 보내고 계십니다. 약국이 아니라 부엌에서 답을 찾으셨죠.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혈관 안에서는 보이지 않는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탄력을 잃어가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면 여러분도 모르게 놓치는 중요한 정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혈관 건강의 핵심은 단순히 혈압 수치를 낮추는 게 아닙니다. 정말 핵심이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왜 어떤 분들은 자연스럽게 혈압이 안정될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 제가 50년 임상 경험을 통해 깨달은 그동안 말씀드리지 못했던 혈관 건강의 진짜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참고로 미리 말씀드리자면 다소 어려운 의학 용어가 나오는 경우 편안히 흘려 들으셔도 이해에는 무리가 없으실 겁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을 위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한 번의 클릭으로 소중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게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이 정보가 여러분은 물론 여러분 가족의 건강한 미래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제가 50년간의 진료 경험으로 검증한 혈압을 낮추고 약을 줄이는 황금 루틴을 특별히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영양소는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오메가3가 혈관에 어떤 작용을 하는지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혈관 내벽은 마치 도로와 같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콜레스테롤과 염증 물질들이 쌓여 도로가 좁아지죠. 오메가3는 이런 염증을 줄이고 혈액을 묽게 만들어 혈류를 개선시킵니다. 마치 막힌 하수구를 뚫어주는 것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 1에서 2g의 오메가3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25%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인 69세 김철수 씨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고혈압으로 5년간 약물 치료를 받고 계셨는데 오메가3를 하루 1.5g씩 3개월간 복용하신 후 수축기 혈압이 155에서 135로 떨어졌습니다. 이제 약물 용량을 조정할 수 있었던 경우였죠. 권장 복용량은 하루 1에서 2g입니다. 단 혈액희석제를 복용 중이신 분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오메가3는 혈액을 묽게 만드는 효과가 있어 출혈 위험이 증가할 수 있거든요. 잠깐 여기서 영상을 끄시면 안 됩니다. 다음에 말씀드릴 마그네슘의 놀라운 효과를 놓치게 되실 텐데요. 이 한 가지만으로도 여러분의 혈압이 자연스럽게 낮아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을 자연의 칼슘 채널 차단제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혈관 근육이 수축할 때 칼슘이 필요한데 마그네슘은 이 칼슘의 양을 조절해서 혈관이 과도하게 수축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마치 혈관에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또한 마그네슘은 혈관 내피세포에서 일산화질소 생성을 도와 혈관을 이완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미국 심장학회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마그네슘 보충이 수축기 혈압을 평균 4.18, 이완기 혈압을 2.27 낮춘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실제 제 환자인 71세 박영희 씨는 마그네슘 400mg을 매일 저녁에 복용하기 시작했습니다. 2개월 후 혈압이 148에 88에서 132에 78로 개선되었고 무엇보다 밤에 다리 경련이 사라져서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되셨다고 하더군요. 권장량은 성인 기준 하루 300에서 400mg입니다. 단 신장 기능이 떨어지신 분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마그네슘이 체내에 축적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음에 말씀드릴 비타민 K의 이야기를 들으시면 왜 많은 분들이 칼슘을 아무리 드셔도 효과를 못 보시는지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세 번째는 비타민 K입니다. 많은 분들이 칼슘만 드시는데 사실 비타민 K 없이는 칼슘이 제 역할을 할 수 없습니다. 비타민 K는 칼슘이 혈관벽에 쌓이는 것을 막고 대신 뼈로 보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교통경찰이 차량의 방향을 정리해주는 것과 같죠. 비타민 K가 부족하면 칼슘이 혈관벽에 쌓여서 동맥경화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환자 중 71세 이순옥 씨가 있습니다. 혈압약을 3년간 복용하시면서도 혈압 조절이 잘 안 되셨는데 식단에 시금치, 브로콜리, 낫토 같은 비타민 K가 풍부한 식품을 늘리신 후 6개월 만에 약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게 되셨습니다. 단, 와파린 같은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신 분은 비타민 K 섭취를 일정하게 유지하시고 주치의와 꼭 상의하세요. 지금까지 세 가지 핵심 영양소를 말씀드렸는데 이것들을 어떤 식품을 통해 섭취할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 다음에 말씀드릴 세 가지 식품은 이 모든 영양소를 자연스럽게 공급해 줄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첫 번째 식품은 두부입니다. 두부가 왜 혈관에 좋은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두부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것이 혈관 내피세포의 기능을 개선시킵니다. 또한 식물성 단백질은 동물성 단백질과 달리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효과가 있죠. 마그네슘도 풍부해서 앞서 말씀드린 혈관 이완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일본에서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콩 제품을 주 3회 이상 섭취한 그룹에서 뇌졸중 위험이 18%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좋은 두부 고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포장지를 확인해서 물이 탁하지 않고 맑은 것을 선택하세요. 손으로 눌러봤을 때 탄력이 있고 유통기한이 넉넉한 것이 좋습니다. 냉장 보관된 것을 선택하시고 개봉 후에는 물에 담가 냉장 보관하시되 2에서 3일 내에 드세요. 조리법도 중요합니다. 두부찌개나 마파두부보다는 샐러드에 넣거나 살짝 구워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80에서 100g 정도, 작은 모 두부 반 모 정도가 적당합니다. 다음 식품 이야기를 놓치시면 정말 후회하실 겁니다. 이 한 가지 생선만 제대로 드셔도 중성지방 수치가 놀랍게 개선될 수 있거든요. 두 번째는 고등어입니다. 고등어는 EPA와 DHA가 매우 풍부한 생선입니다. 고등어 100g에는 약 2에서 3g의 오메가3가 들어 있습니다. 이는 하루 권장량을 충족하는 양이죠. 또한 고등어에는 코엔자임 Q10과 셀레늄도 들어있어 항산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노르웨이에서 진행된 연구에서는 주 2에서 3회 고등어를 섭취한 그룹에서 중성지방이 평균 30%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제 환자인 67세 최정호 씨는 중성지방 수치가 280으로 매우 높았는데 일주일에 고등어를 3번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3개월 후 검사에서 중성지방이 180으로 떨어졌고 6개월 후에는 150까지 낮아졌습니다. 신선한 고등어 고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눈이 투명하고 맑으며 아가미가 선홍색인 것을 선택하세요. 비늘이 단단히 붙어 있고 냄새가 비리지 않은 것이 좋습니다. 조리할 때는 굽거나 찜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튀기면 오메가3가 파괴될 수 있거든요. 일주일에 2에서 3회, 한 번에 100에서 150g 정도 드시면 됩니다. 마지막 식품은 정말 특별합니다. 이 한 가지만 제대로 활용해도 콜레스테롤 수치가 극적으로 개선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입니다. 올리브유에는 올레산이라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올레산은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올리브유에 포함된 폴리페놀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로 혈관 염증을 줄여줍니다. 한 연구에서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매일 섭취한 그룹에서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30% 감소했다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67세 김영자 씨는 콜레스테롤 수치가 160으로 높았는데 매일 아침 공복에 올리브유 한 큰술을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3개월 후 총 콜레스테롤이 110으로 떨어져서 본인도 놀라셨던 기억이 납니다. 좋은 올리브유 고르는 법이 중요합니다. 반드시 엑스트라 버진이라고 표기된 것을 선택하세요. 어두운 유리병에 담긴 것이 좋고 산도 0.8% 이하인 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개봉 후에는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하세요. 드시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가열 조리보다는 샐러드에 뿌리거나 빵에 찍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한두 큰술 정도가 적당합니다. 지금까지 식품을 통한 섭취법을 말씀드렸는데 현실적으로 이 모든 영양소를 음식만으로 충족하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다음에 말씀드릴 자연 보충제들은 이런 부족분을 효과적으로 채워줄 수 있는 최선의 선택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효능을 가진 자연 보충제를 말씀드린 후엔 혈압을 낮추고 약을 줄이는 황금 루틴도 이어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 끝까지 꼭 함께해 주세요. 첫 번째는 폴리코사놀입니다. 사탕수수에서 추출한 천연 성분으로 간에서 콜레스테롤 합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폴리코사놀은 콜레스테롤 생성을 줄입니다.
스타틴 계열 약물과 비슷한 작용기전이지만 부작용은 훨씬 적습니다. 제 환자인 74세 박종환 씨는 스타틴 계열 약물로 인한 근육통 때문에 고생하셨는데 폴리코사놀로 바꾸신 후 근육통은 사라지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잘 조절되고 계십니다. 복용법은 저녁 식후에 10에서 20mg을 드시면 됩니다. 콜레스테롤은 주로 밤에 합성되기 때문입니다. 단 스타틴 계열 약물과 함께 복용하시면 안 되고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여기서 영상을 멈추시면 정말 아쉬울 겁니다. 다음에 말씀드릴 오메가3 선택법을 모르시면 비싼 돈 주고도 효과를 못 보실 수 있거든요. 두 번째는 오메가3 보충제입니다. 앞서 음식으로 섭취하는 방법을 말씀드렸지만 충분한 양을 섭취하기 어렵다면 보충제가 필요합니다. 오메가3 보충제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EPA와 DHA의 비율과 순도입니다. EPA는 염증 억제에, DHA는 뇌 건강에 더 효과적입니다. 혈관 건강을 위해서는 EPA가 더 중요하므로 EPA, DHA가 2대1 또는 3대1인 제품을 선택하세요. 복용법은 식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용성이라 기름기 있는 음식과 함께 드셔야 흡수가 잘 됩니다. 하루 1에서 2g 정도가 적당합니다. 세 번째는 비타민 B 복합체입니다. 특히 B6, B12, 엽산이 중요한데 이들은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낮춰줍니다. 호모시스테인은 혈관 내피세포를 손상시키고 혈전 형성을 촉진하는 아미노산입니다. 비타민 B군은 호모시스테인을 전환시켜 독성을 줄여줍니다. 미국 심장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B 복합체를 규칙적으로 복용한 그룹에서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평균 25% 감소했습니다. 아침 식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B군 비타민은 에너지 대사에 관여하므로 저녁에 드시면 잠을 못 이룰 수 있습니다. 다음 보충제는 정말 특별합니다. 이것 하나만으로도 심장 기능이 놀랍게 개선될 수 있거든요. 네 번째는 코엔자임 Q10입니다. 세포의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 생산에 필수적인 물질입니다. 코엔자임 Q10은 심장 근육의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또한 강력한 항산화 효과로 혈관 손상을 방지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체내 생산량이 감소하므로 보충이 필요합니다. 일본에서 진행된 연구에서는 코엔자임 Q10을 하루 100mg씩 12주간 복용한 그룹에서 수축기 혈압이 평균 10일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제 환자인 72세 김순례 씨는 만성 피로와 함께 부정맥이 있으셨는데 코엔자임 Q10을 복용하신 후 피로감이 줄어들고 부정맥 빈도도 현저히 감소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레스베라트롤입니다. 적포도 껍질에 풍부한 폴리페놀 성분으로 장수 유전자를 활성화시켜 혈관 노화를 늦춥니다. 또한 혈소판 응집을 억제해 혈전 형성을 방지하고 혈관 내피세포의 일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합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에서는 레스베라트롤이 혈관 내피 기능을 23% 개선시켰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하루 100에서 500mg을 저녁 식후에 드시면 됩니다. 이제 황금 루틴에 앞서 운동과 식습관 이야기를 해야 하는데 여기서 영상을 끄시면 정말 아깝습니다. 약이나 보충제 없이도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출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첫 번째는 걷기입니다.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운동이죠. 하루 30분 이상 걷기는 혈압을 5에서 10 정도 낮춰줍니다. 걸을 때는 약간 숨이 찰 정도의 속도가 좋습니다. 분당 100에서 110보 정도가 적당합니다. 미국 심장학회에서는 주 150분 이상의 중등도 운동을 권장하는데 이를 하루로 나누면 약 21분입니다. 30분 걷기면 충분히 달성할 수 있죠. 제 환자인 76세 박재열 씨는 저녁 식후 30분 걷기를 시작하신 후 3개월 만에 수축기 혈압이 150에서 125로 떨어졌습니다. 놀라운 변화였죠. 두 번째는 간단한 스트레칭입니다. 특히 목과 어깨 스트레칭이 중요합니다. 목과 어깨가 긴장하면 교감신경이 자극되어 혈압이 올라갑니다. 하루 3에서 4회, 한 번에 5에서 10분씩 스트레칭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가벼운 근력 운동입니다. 맨손 체조나 가벼운 덤벨 운동이 좋습니다. 근육량이 증가하면 인슐린 감수성이 개선되고 이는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주 2에서 3회, 한 번에 20에서 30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혈관에 좋은 식습관을 가볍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견과류 한 줌입니다. 아몬드, 호두, 피스타치오 등이 좋습니다. 견과류에는 불포화지방산, 마그네슘, 비타민 E가 풍부합니다. 하루 28g 정도가 적당합니다. 하버드 대학 연구에서는 견과류를 주 5회 이상 섭취한 그룹에서 심혈관 질환 위험이 35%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는 공복에 올리브유 한 숟가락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강력한 항염 효과가 있습니다. 아침 기상 후 물 한 잔과 함께 올리브유 한 큰술을 드시면 하루 종일 혈관 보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야채 중심 식단입니다. 특히 녹색 잎채소가 중요합니다. 시금치, 케일, 상추 등에는 질산염이 풍부한데 이것이 체내에서 일산화질소로 전환되어 혈관을 이완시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대단하신 겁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남았습니다. 이 모든 것을 어떻게 하나의 루틴으로 만들어서 평생 지속할 수 있는지 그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 세 가지 핵심 영양소, 세 가지 최고 식품, 5가지 자연 보충제, 그리고 운동과 식습관 가이드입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의 루틴으로 만드는 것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제가 50년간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발견한 가장 효과적인 황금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단계 기본 루틴 만들기입니다. 가장 쉬운 것부터 시작하세요. 아침에 올리브유 한 큰술, 저녁에 30분 걷기, 이 두 가지만 우선 시작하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습관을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2단계 보충제 추가입니다. 기본 루틴이 자리 잡았다면 오메가3와 마그네슘을 추가하세요. 너무 많은 것을 한 번에 시작하면 부담스러워서 포기하게 됩니다. 3단계 식단 개선입니다. 일주일에 고등어 2회, 두부 3회 정도로 식단을 조정하세요. 갑자기 모든 것을 바꾸지 마시고 점진적으로 변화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모든 보충제와 생활 습관을 통합하여 완성된 루틴을 만드세요. 이 시점에서는 이미 습관이 되어 있어서 어렵지 않을 겁니다. 실제로 이 황금 루틴을 완벽하게 실천하신 68세 박미경 씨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박미경 씨는 10년간 혈압약을 복용하고 계셨습니다. 수축기 혈압이 165, 이완기 혈압이 100으로 약물로도 조절이 잘 안 되는 상황이었죠. 총 콜레스테롤은 220, 중성지방은 250으로 모든 수치가 좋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이분은 매일 피로감에 시달리셨고 계단 오르기도 힘들어 하셨습니다. 손자들과 놀아줄 체력이 없다며 우울해하시는 모습이 안타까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루틴을 차근차근 따라하시기 시작했습니다. 1개월 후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한결 수월해졌다고 하시더군요. 혈압은 큰 변화가 없었지만 피로감이 줄어들었습니다. 3개월 후 첫 번째 검사에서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수축기 혈압이 145로 이완기 혈압이 85로 떨어졌습니다.
총 콜레스테롤은 180으로, 중성 지방은 180으로 개선되었죠. 6개월 후 더욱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혈압이 130에 78로 정상화되었고 약물 용량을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콜레스테롤은 160, 중성 지방은 140까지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수치의 변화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삶의 질 변화였습니다. 이제 손자들과 공원에서 뛰어놀 수 있게 되었고 등산도 다시 시작하셨습니다. 본인이 말씀하시길 20년 전 몸으로 돌아간 기분이라고 하시더군요. 12개월 후 현재는 혈압약을 최소 용량만 복용하고 계시며 모든 수치가 정상 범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활력이 넘치시고 매일 감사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분의 성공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완벽함을 추구하지 않고 꾸준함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50%만 실천했지만 점점 늘려가면서 지금은 90% 이상 실천하고 계십니다. 50년간 환자분들을 지켜보면서 성공하는 분들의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첫째, 완벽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80%만 실천해도 충분합니다. 100%를 목표로 하면 실패했을 때 포기하게 됩니다. 둘째, 작은 변화부터 시작합니다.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고 하지 않습니다. 한 달에 하나씩 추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가족의 지지를 받습니다. 혼자 하기보다는 가족들에게 알리고 응원을 받으세요. 넷째, 주치의와 상의합니다. 정기적인 검사를 통해 변화를 확인하고 약물 조정이 필요한 경우 주치의와 상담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혈관 건강은 하루아침에 나빠지는 것도 아니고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지금 시작하면 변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제가 진료한 환자 중에는 80세에 시작해서도 놀라운 변화를 보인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당신의 혈관은 아직 회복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몸은 아직 젊어질 수 있습니다. 당신에게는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것이 새로운 시작의 신호입니다. 지금 당장 냉장고에서 올리브유를 꺼내서 한 숟가락 드세요. 그리고 30분 후에 집 앞으로 나가서 10분만 걸어보세요. 그것이 새로운 인생의 첫 걸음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한 선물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족들이 건강한 여러분과 더 오래 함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건강을 나누는 일입니다. 이 영상이 어르신 한 분의 생명을 바꿀 수 있다면 그보다 더 큰 의미가 어디 있겠습니까? 건강한 혈관, 건강한 삶을 위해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